앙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지? 아, 진짜 한 명은 나락이다. 이건 한 명은 나락이야. 승자는 5만원, 진 사람은 애교입니다. 아, 효진님?
아, 어서 오세요.
자신감이 아주 하늘을 찌를 듯 하시던데요? 뽑는 방식은 랜덤 조합 눌렀을 때 선달, 2달 하나를 선택하고, 펫이 중복이면은 다시 돌리고, 쿠키가 둘 중에 하나 중복이면 나머지를 반드시 선택하고, 보물이 중복이면은 아무거나 자기 의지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둘 다 중복이면은 또 다시 돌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 아,
자, 그러면 슬슬 뽑으러 가볼까요? 자, 갈게요.
아, 네.
자, 3, 2, 1.
2, 1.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나 너무 같이 하면 왜 이러냐, 진짜. 아, 진짜.
하, 참.
일단 러님은 저러고 좋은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아, 저 심각해요, 지금.
심각하게 좋으세요. 아, 뭔가 발연기가 슬슬 뭔가 맡아지는데요.
아, 저 진짜 심각한데.
와, 저 기쁨 억누르는 거 뭐예요?
지금 진짜 약간 한층 우울해서.
와, 이러 진짜 잘 떠야 된다.
가 봅시다.
3, 2, 1.
3, 2, 1 갑시다.
그러니까 이제
하, 자, 가자.
아, 진짜 절대 부딪히.
Go go! Go go!
아, 러님 지금 룰루랄라신데요?
아, 지금 우울하다니까요, 진짜.
와, 방금 세상 즐거운 와,
아, 진짜 완전 우울해서 지금 진짜 우울합니다.
아, 진짜 절대 부딪히.
Go go! Go go!
아, 저 끝났습니다.
네? 아, 지금이요?
아직 하고 계세요?
아, 저도 이제 거의 끝나가요. 아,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또 정적 흐른다.
아, 진짜 대참사 났어요, 이거.
러님 너무 감정 참으면 오래 못 삽니다.
아, 어쩜 이게 왜 이러냐, 이거.
<laughs> 어색한 거 봐. 와.
아, 뭐 착지급은. 아, 오케이.
아,
준비됐나요?
네.
자, 갑시다. 3, 2, 1.
1.
갑시다.
근데 젤리 싹 다 포기하고 하시면 돼요.
아, 아, 그래요?
그거.
점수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하죠, 효진이?
<laughs>
아, 왜 헛웃음을.
아,
그 뭔 의미예요?
키보드 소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시켰는데.
저도 지금 아, 막변 못했어요, 로님.
안타까워라.
와, 와, 휘파람 부르시는 것 같은데.
왜요? 자, 깔끔하고 일단.
와, 깔끔하시대. 와, 러니?
네, 아, 진짜 이거 미치겠다 오늘.
아, 근데 이 정도 침묵이 길면 길수록 끝판왕이란 건데? 섭섭하다뇨. 제가 섭섭해야지.
뭐야, 나 배달 두 개 안 시켰는데.
뭐야, 밴 쿠키 없습니다.
야, 뭐야, 잠깐만. 야, 누구야?
네?
오밤중에 누가? 아, 저 야식 두 개 시킨 거 아닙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왜 두 개가?
<laughs> 이게 보세요, 여러분.
잠깐만.
이게 찐텐이라니까요. 아, 이런 반응이 안 나왔어요.
아, 이거 뭐 황당하네. 나 두 개
진짜 이 반응이 바로바로 나오는 게 찐텐인데,
치킨 시킨 누가 치킨 시켰어? 아, 저 진짜 찐으로 안 시켰어요.
너는 그냥 먹고 싶었다고 말하세요.
저 진짜 아닙니다, 여러분들.
집에.
당황스럽네 이거.
네, 갑시다.
자, 갑시다. 3, 2, 1 갑시다. 다 먹고 자는 게 아니라 내일 먹기 위해서. 아, 이러면 진짜 내가 무슨 핑계같이 보이겠다. 억울하다, 억울해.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Yes 족발러너 no 커피러너.
아.
아, 족발러너 하죠. 아, 진짜 그만하세요. 족발러너 아닙니다. 틈만 나면 족발러너야. <laughs> 앤디가 노다이어트래. 와.
<laughs> 와.
자, 갑시다. 3, 2, 1 갑시다.
네. 2, 1. 갑시다.
아, 비가 와서 렉이 심해요?
방금 정전됐어요. 다 끊겼어요, 전기.
야!
어.
자,
아, 이런 찐텐 기대했습니다.
야! 아, 이거 원래 얼굴인데. 아, 적폐네, 진짜, 이거.
야, 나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동수 쓰레기야.
이거다.
아, 인생님, 치킨 진짜 이런 말 하지만 진짜 쓰레기예요. 제가 한번 해봤는데 6천만도 안 나와요. 저번에 나와봤어요. 잠깐만!
네?
중복, 이거를?
아! 와.
잠깐만! 이거를? 자, 3, 2, 1 갑시다.
뭐지? 무슨, 잠시만. 무서워. 의미는 뭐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뭐하는 쿠키야 도대체? 아, 비행기 빨리 나가 좀. 나가, 나가, 나가 좀.
<laughs>
아, 진짜.
이런 찐텐 좋아요. 왜 나 할 때 갑자기
아, 저 떴으면 저 낙사했어. 콕!
쓸 때도, 마땅 쓸 때도?
야, 저 비행기 진짜 실화냐 쟤? 밥값 하려면 끝변 해야 된다? 밥값 하려면 끝변 해야 돼. 너 못하면 진짜 끝변 못. 야, 제발! 아, 진짜.
의원님 제보 들어왔어, 제보.
아, 뭔데요?
지금 연기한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아, 그 사람 밴 좀 시켜주세요.
아, 추측이죠, 추측.
아, 완전 솔직한 그 자체인데. 아, 3, 2, 1 갑시다.
<laughs> 채팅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스무스하게만 가자. 아, 긴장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변신 두 번 더 할 수 있냐? 변신 두 번 더?
아, 부탁이야 제발. 아, 나 그거 안 받았으면 끝변이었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제발.
아, 나 진짜. 뭘 써야 되냐 진짜. 야, 묘하게 이거 왜 세트 같냐? 생긴 게 뭐 하트 선글라스에.
아,
자, 갈게요. 3, 2, 1 갑시다.
춥다. 네. 1. 그럼 설마 오늘도 에어컨 트셨어? 그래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점수 왜 저래 진짜. 아, 너 진짜 급여 안 하면 너 진짜 영원히 안 쓴다.
영원히 안 쓴대. 아, 근데 이것도 무서운데.
아, 진짜 점수 쓰레기 봐. 아, 열받아.
한숨 돌리고.
아, 제발. 아, 부탁이야.
제발. 아, 나쁘지 않아.
아, 이 노답 조합 진짜. 3, 2, 1 갑시다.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2, 1. 갑시다. 근데?
망치. 망치. 점수도 왜 저래. 아, 저도 끝났습니다.
아, 참, 왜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아, 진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마지막 가자. 난 믿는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갑시다. 제발.
아, 암울하다 이거. 바로 갑시다. 3, 2, 1.
2, 1.
바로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믿는다.
네.
믿는다. 믿는다. 아하, 점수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아, 근데 부활이 남았네요.
와우.
아, 진짜 아쉽다.
아, 갑분싸 진짜 장난 아니다. 끝나셨나요?
아, 네, 끝났습니다. 앞자리는 1일 똑같고 두 번째 숫자는 뭔가요?
아, 제가 먼저 말할게요.
네,
너님 운빨에 비해서 좀 아니어서.
네, 네,
저는 10,
네.
저는 15억 8,100만 점이요.
아!
아, 너님 기쁨에 지금 질 수밖에 없다, 이건.
졌습니다. 15억 3천인가 4천입니다.
아, 진짜요? 이거를?
아, 야, 잠깐만. 아, 이 꼭두 새벽에 무슨 500명이나 보고 있어.
아, <laughs> 어?
아, 여러분 다 안 자요?
넌 일단 디코는 저 이제 나가볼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효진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간다. 러둥이들 안녕. BJ 러너 왔어요. 어머, 사랑하는 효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앙앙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지?